안녕하세요 여러분, 카독TV 이왕입니다. 저희 카독TV에서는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매일매일 영상 올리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포르쉐 전문으로 판매와 매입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저희 카독TV 포르쉐 맛집으로 성장시켜 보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옵션들이 들어간 포르쉐 718S를 소개합니다. 이 차량의 신차 가격은 GTS보다 더 비싸요. 무려 1억 3,700만 원짜리입니다. 추가 옵션만 3,830만 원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그리고 차량 최초 등록일은 16년 8월에 등록된 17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키로수는 42,130km고요. 그리고 1인 신조 비흡연에 완전 무사고 보험이력 0원이라는 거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보증 연장이 돼 있어서 2022년 8월 14일까지 510만원 주고 연장을 시켰으니까요. 엔진 미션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옵션 하나하나씩 보러 가실게요. 자, 외장 보여드릴게요. 외장 컬러는 라이트 블루로 120만원 추가된 색상이고요. 그리고 전면부 보시면 PPF로 본넷, 범퍼, 라이트까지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는 PDLS로 130만원 된 추가 옵션이고요. 그리고 top 외장 컬러로 깔맞춤을 하셔서 동일 색상 블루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에 롤 오발까지 추가돼서 80만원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휠 20인치 카레라 S 휠이 장착이 되었는데요. 이거는 210만원 추가 옵션에 타이어는 피넬리 앞뒤로 신품으로 교환하셨습니다. 그리고 서스펜션에 210만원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뒤쪽 휠 보여드릴게요. 뒤쪽 휠도 타이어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뒤로 후면부 가서요, 이 배기 시스템에 280만원이 추가가 됐고요. 보이진 않지만 locking differential에 190만원 추가 옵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파킹 어시스트에 100만원 이렇게 옵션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외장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뭐 스크래치나 문콕 전혀 없고요. 자, 그럼 이제 실내 보러 갈게요. 자, 실내 보여드릴게요. 실내는 그라파이트 블루 색상으로 510만원이 된 추가 옵션입니다. 약간 블루 계통의 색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스포츠 시트에 320만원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통풍에 140만원이 추가 옵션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롤 바, 이게 80만원 추가 옵션이 된 옵션입니다. 그리고 오디오 및 내비 시스템에 거의 대략 1000만원 정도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스포츠 패키지 변속기에 320만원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진짜 옵션은 끝장납니다. 이 차량의 이제 배기 소리가 궁금한데요. 배기 소리 들으러 가볼게요. 이 차량 정말 말도 안 되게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718 박스터 이런 옵션 가지고 있는 차량들은 보기 힘드실 거예요. 이제 다시 한번 조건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일은 2016년 8월에 등록한 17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키로수는 42,130km입니다. 당연히 1인 신조에 비흡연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0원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조사 보증이 2022년 8월 14일까지 가능합니다. 엔진 미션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저희 판매 금액은 8,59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직접 저희가 매입을 하기 때문에 별도의 수수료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내일도 더 좋은 포르쉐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